엔진이 힘이 없거나 연비가 안 좋거나 이것이 다 인젝터의 불량으로 인한 거예요. 그래서 내연기관 자동차는 모두가 다 인젝터가 있죠. 엘피지 자동차, 가솔린 자동차, 디젤 자동차가 모두 인젝터가 있어요. 인젝터라는 게 뭐죠? 연료를 분사해주는 장치죠. 한마디로 주사기 같은 겁니다. 가격이 가장 비싼 게 디젤 자동차죠. 보통 삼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, 백오십만 원까지 가는 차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비싼 게 가솔린 자동차예요. 그 세 번째로 제일 싼 거죠. 어떻게 보면 엘피지 자동차 가장 쌉니다. 그래서 엘피지 자동차 같은 경우라든가 디젤 자동차나 가솔린 자동차가 왜 인젝터 클리너 같은 걸 해주냐면, 연료를 분사를 하다 보면 카본 같은 게 형성돼서 무화 상태라든가 각도라든가 분사의 양이 각 실린더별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엔진이 힘이 없거나 연비가 안 좋거나 또 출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인젝터 클리닝 하는 거죠. 그래서 인젝터를 오래 쓰고 고장 안 나게 하려면 엘피지 자동차는 연료 일탈을 사만 킬로미터 정도에서 한 번쯤 교환해 줄 필요가 있어요. 연료 엘피지 특성상 타르 성분, 찐득찐득한 타막의 성질이 있거든요. 인젝터의 구멍을 막아서 시동이 늦게 걸린다, 잘 안 걸린다, 시동이 걸려서 부조한다, 열받으면 괜찮다, 이것이 다 인젝터의 불량으로 인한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카본을 제거해 주려고 인젝터 클리닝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가솔린 자동차가 인젝터가 그렇게 많이 망가지질 않는데, 왜 요새 자동차가 갑자기 인젝터가 가솔린 자동차가 트러블이 많냐면 구멍이 아주 미세하게 작습니다. 그래서 조금만 이물질 들어가거나 휘발유가 뭐 가짜유를 넣었다든가 인젝터가 막히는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인젝터를 이제 청소하고 교환하는 거고요. 주유소 계속 바뀌는 그런 주유를 많이 한다면 수분 제거라든가 아니면 필터를 교환해주면 아무래도 인젝터 수명을 그만큼 길게 사용할 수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디젤 자동차 같은 경우는 연료 압력이 워낙 천삼백에서 천팔백, 어떤 건 이천 바까지 있다 보니까 고압이에요. 아주 최고압을 쓰기 때문에 조금만 문제가 되더라도 거기에 불균일이 생기게 되면 출력 문제 생기라든가 매연이 많이 나오게 되고 결국은 디피에프라든가 이런 촉매 장치가들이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젝터 청소를 하는 거죠. 그래서 디젤 자동차 같은 경우라든가 이런 거 할 때는 좀 고가의 장비로다가 청소하고 그 안에 이제 노즐이나 심 같은 걸 교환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좀 신중하게 해둘 필요가 있다. 수입차 같은 경우는 또 인젝터가 좀 비싸죠. 피에조 인젝터 같은 경우 한 개당 뭐 가솔린 차라도 백만 원씩 가다 보니까 장비를 이용해 두면 백만 원짜리, 그리고 사 기통이면 사백만 원, 육 기통 육백만 원 들어가는 것을 작은 돈으로다가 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인젝터 클리닝 같은 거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